이번 주는 홍콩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주얼리 박람회를 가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골드리베입니다. 지금은 인천공항에서 홍콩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서울 코엑스에서 하는 주얼리 박람회를 다녀왔는데요. 이번 주는 홍콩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주얼리 박람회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 홍콩 박람회는 또 어떤 트렌디한 주얼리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같이 함께 가보시죠. 네, 저희는 이제 홍콩 주얼리 박람회 장소에 도착했고 이제 티켓을 받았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천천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쿠반 체인 목걸이랑 팔찌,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시계에도 다이아를 박아서 커스텀한 건가? 어, 여기는 부스가 평범하지 않아요. 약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컨셉으로 한 것 같아요. 뭐 토끼도 있고 포커 카드 뭐 이렇게 해놨어. 주얼리보다 부스가 더 화려한. 어, 밑에 이렇게 포커 이렇게 돼 있고 안에도 방이 아, 금고 같은 건가? 확실히 홍콩 주얼리쇼가 서울 코엑스랑 비교가 안 될 정도 볼거리도 정말 다양하고 한 층만 있는 게 아니라 삼 층까지 있다는데 제가 지금 첫 번째 층에서 지금 힘을 다 뺐거든요. 지금 너무 볼 게 많아가지고 부지런히 오늘 하루 종일 한번 구경을 하면서 어떤 트렌디한 상품이 있는지 계속 보겠습니다. 이렇게 막 사람들이 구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정말 화려한 주얼리들이 많은데 사진을 못 찍게 해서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좀 많이 아쉽네요. 복도가 끝이 안 보여, 복도가. 그래서 이제 물건을 단품으로 하나씩 살 수도 있고 뭔가 이제 비즈니스 계약 같은 걸 해서 공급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금 자판기입니다. 금 시세가 지금 폭등하고 있는데 일 그램 그 럭키 박스도 있는데 어, 아이지아이 five, five carat?
Five carats. I just
D 브이브이에스 투다. How much?
This U S dollar two thousand.
유에스 달러.
Yeah.
오 캐럿 사이즈 유에스 달러. 네, thank you. 아이지아이 텐 캐럿.
미쳤다.
아니면 아까 브이브이에스 투라서 비쌌을 수도 있어.
하, 어마어마하구만. 사이즈가 평범하지 않네. 다 ten 캐럿이네. 와, ten 캐럿은 어디에 세팅을 해야 될까? ten 캐럿 끼면 이런 느낌이구나. 심플하면서 그냥 알 하나로 압도해버리네. 이제 한국에서도 지금 유행하고 있는 순금 선물용 약간 골드바 같은 건데, 이게 중량이 막 엄청 작아요. 막 일 그램, 삼 그램, 금을 약간 뻥튀기 한 것 같은 느낌? 어, 예쁘다 이거 사탕. 이제 돌반지 한 돌이 너무 비싸니까 요즘은 요런 작은 중량 순금 선물도 많이 하시거든요. 와, 페레로쉐 예쁘다. 오, 헐.
초콜릿 대신.
어, 이백 밀리그램. 와, 이제 밀리그램 단위야? 일 그램도 아니고.
这是这是五 D 了，是不是？
여기는 이제 지아이에이 부스도 이렇게 있네요. 현미경, 현미경이랑 이런 것도 이제 파네요. Can I try this?
Yes, sure. This is our new model of the microscope.
잘 보여.
잘 보여?
어, 엄청 잘 보여.
You can take a picture here for him.
전시회 구경을 하다가 배가 고파서 잠깐 컨벤션 홀에 있는 식당에 와서 밥을 먹었습니다. 이 전시관이 너무 넓어서 체력이 좀 빠졌는데 여기서 잠깐 회복을 하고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전시장은 정말 화려하고 기존에 접해볼 수 없었던 하이엔드 디자인들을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곳은 촬영을 못하게 해서 눈으로만 담아왔습니다. 현미경을 통해서 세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목걸이 줄을 뽑는 기계도 볼 수 있었습니다.
This sample is silver.
아, sample is silver.
Also make a gold.
아, 와.
Another country you're from? Korea. Oh.
네. 쿠반 체인. 이제 샘플은 실버에 moissanite 돼 있는데 이제 십팔 케이의 lab 다이아몬드나 뭐 natural 다이아몬드 세팅 다 해준다 하시거든요. 어, beautiful. What's the price?
Uh, the price.
음, I have two business. One is gold, one is silver.
Oh.
I would like to buy silver and moissanite.
Oh, that's great.
Yeah, I think, yeah, yeah.
What we can provide to you.
이거보단 이게 나아?
어, 촘촘해서 이렇게 세트네.
아, this is set?
Uh, this is the set.
아, 이 호반체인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가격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어, 가격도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여기는 lab-grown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 lab-grown으로 판매하는 부스인 것 같아요. 아이지아이고.
你可以先看我们。
어, may I see the, the color? Yeah. 이게 다 lab-grown이고 루비랑 사파이어랑 에메랄드 컬러랑 이런 게 다 나오네. 파라이바 컬러 이것도 다 lab-grown 파라이바로. 이건 루비고 나머지 다 사파이어고 이건 에메랄드고.
어,
어, 신기하긴 하네.
five carat?
Yes, five carat cushion.
오, 예쁘다.
eighteen K gold?
Yes, eighteen K. I G I certified.
I G I?
음, 음.
D color? Color D?
Color G.
G?
G, 음.
아, No D color?
D, we have E.
E?
음, 오, five 캐럿은 D가 잘 안 나와서.
Yeah.
오, 좀 차이가 나네요.
음, 그래?
응.
괜찮은데, 가격? 네. So this is your own factory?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 공장에서 바로 저 나오네. 이건, 이거 봐봐.
हाँ,
특이하다.
दूसरे आएंगे।
이거 무슨 코팅이야?
This is the side stone for uh, ring.
Side stone.
You can put on the side like that.
음, 음. 반지 이제 사이드에 이렇게 세팅하는.
음.
A center stone, you can put the color diamond or white diamond.
음, 음,
We put the side stone
아.
음.
like that. This is a blue, a white diamond, blue diamond, anything you put this white uh, shape can put the side
음.
음.
stone.
를 방송하면서 물건 파시는 분들이 많은 층인, 층인데 이 층에서는 라이브 방송으로 즉석에서 바로바로 파시더라고요. 다 카메라를 들고 물건을 팔고 계세요. 중국은 라이브 방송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This is D? D color?
Sorry, madam.
What clarity?
Ma'am, uh, sir, this is the E color.
E color?
E color. This one is E B S one.
No.
May I see?
Yeah, yeah, yeah.
Okay.
And what about the
비에스 원, 투는 맞는 것 같아요.
Uh, European customer,
금금은 진짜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I G I or
Middle East less, but uh,
E color.
green.
blue and pink is pink.
D가 구하기가 힘들어. 이게 크면.
Yeah, it depends what color you want. I'll show you the color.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앤틱 주얼리 관인데요. 앤틱 주얼리는 뭐 만든 지 한 백 년 이상 된 그런 옛날 주얼리를 뜻하는데 여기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되게 멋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확실히 아까 봤던 fine 주얼리는 되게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인데 여기는 뭐 유물 같은 느낌이 드는 주얼리들이 많습니다. 구경해 보겠습니다.
어, 반클리프도 여기 있어요.
음. 유물이네, 유물.
반클리프 까르띠에 다 있네.
음.
홍콩 주얼리쇼에서 한국에서 보기 힘든 화려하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눈이 즐거우셨나요?
파이버.
저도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들께 더욱 만족스러운 주얼리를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